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어제 한덕수 공판에서 법정 질서를 훼손하는 김용현 전 장관의 변호인들을 향해 이진관 판사가 내린 조치는 감치, 최장 이십 일 구속되는 조치인데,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법정을 난장판으로 만든 같은 변호인들을 향해 지귀연 판사가 한 말은 죄송합니다. 어처구니가 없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김용현이 나올 때 일이 벌어졌는데, 처음부터 이진관 판사가 그 차례에 앞서 사전 경고를 해요.
법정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일 차로 경고를 하고, 어, 이 차로 퇴정 명령을 하고요. 삼 차로 감치 등을 위한 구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면은 법정 모욕죄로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왜 저렇게 말을 했냐면 김용현 변호인들이 윤석열 변호인과 겹치거든요. 그분들이 그 지귀연 재판부에 가서 난리법석을 피운단 말이죠.
네.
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
대장동 사건은 이 사건에서 왜 말하는지 재판장님
좀 들어보시라고요. 좀 들어야지 검사들도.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.
그래, 되돌아보시고 이번에서 말씀하세요.
예.
구검사가 어법상도 안 맞게 증인께서는 그렇게 했습니다, 저렇게 했습니다. 최고 정치고 하는데 이랬어요, 저랬어요. 다, 다 진짜 검사들이 정말 제대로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어디서 그런 버르장머리
저 아, 저
지금 발언은 조서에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기재하소. 그래, 기재해.
아, 중계하고 있는데 뭘 조서에 기재해달라는 말이 없어지나 했더니 중계를 하고 있는데 뭘.
아니, 검사들이 예의가 있어야지, 예의가.
변호사님들 오늘따라 오늘 또 주말이셔서 들뜨셔서 그런가 하죠.
이게 대한민국 검사의 수준입니까? 그러니까 검사층이 사라지죠.
아, 이것뿐만이 아니라 소리 지르고 난리법석이에요. 그 김용현과 함께 변호인들이 같이 들어왔는데 이진관 판사가 방청을 못하게 하죠.
그렇습니다. 이 방청권이 있어야 하는 법정이라고 나가라고 했습니다.
근데 계속 항의를 하니까 계속 그래서 감치를 했어요.
네.
이 법정은 항상 처음에 갈등이 있는 곳이라 흥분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고, 그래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경위도 있고, 판사가 또 즉석에서 그 사람들을 이십 일, 최대 이십 일간 가둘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. 그 감치라고 하는데, 그래서 지귀연 법정에서 변호사들이 저렇게 난리치는 건 처음 봤다고 모든 법조인들이 말하는 거예요. 그럼 저렇게 감치되거든. 근데 지귀연 판사는 감치를 시키는 게 아니라, 아니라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이런 말을 하고 있단 말이지. 판사가 자기 법정을 저런 식으로 모욕하는데 참는 건 개인 품성의 문제가 아니에요. 법정 모독이거든. 법 질서 유지가 안 된다고. 그래서 감치하는 거예요. 이럴 때는 감치하는 거라고 이진관 판사가 보여주는 거예요. 박수.